1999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스키폴 공항. 남자 화장실에선 하루에도 수천 명이 이용을 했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소변이 자꾸 바깥으로 튀는 것. 바닥은 더러워지고 청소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시설팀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의를 주자. 경고문을 붙이자. 안내 방송을 하자. 하지만 그런 건 이미 해봤습니다. 효과는 미미했죠. 그런데 한 직원이 조용히 아이디어를 냅니다. 소변기 안에 파리 그림 하나를 넣어보면 어떨까요? 다들 웃었습니다. 하지만 시도해봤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사람들은 그 작은 파리 그림을 보면 본능적으로 그것을 조준했습니다. 그저 반사적으로 마치 놀이처럼 타기처럼. 청소 비용은 약 80% 줄었고 공항 측은 연간 수억 원을 절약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넛지입니다. 넛지는 사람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강요도 벌도 없습니다. 그저 부드럽게 툭 미는 것. 사람의 심리를 이해하고 조금만 방향을 바꿔주는 것. 그 순간 행동은 자연스럽게 바뀌게 됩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잘 설계된 환경은 우리의 선택을 좋은 방향으로 이끕니다. 파리 한 마리는 단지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인간 행동을 바꾼 디자인의 언어였고 심리학이 만든 기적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강요보다 가볍게 톡 건드리는 아이디어에 더 깊이 반응합니다.